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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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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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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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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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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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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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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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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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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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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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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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축복의 문이 열려라. 축복의 문이 열려라. 축복의 문이 열려라. 예수를 명하니 더러운 질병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명하니 더러운 질병들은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니 더러운 질병들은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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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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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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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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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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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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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위카 라이키스카 마르와카 카카 리 홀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와카 카카 리하 리 홀레 위르카 라이키스카 리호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리호 라이키스카 니 위르카 리하 마르와카 카 리호 라이키스카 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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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위카 리하 마르와카 카카 리호 라이 위르카 라이키스카 리호 라이키스카 니. 예수를 명하네 재정천사들은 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네 재정천사들은 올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네 재정천사들은 올지어다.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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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카리 하바리과카키 카리 호 라이키스카니 위카 레칼 벨레키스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위카 라이키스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신 분들도 올지어다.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허리 호 라이키스카니 위카 리 하바리과카카니 호 라이 위리카 레칼 벨레키스카니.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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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기름 부으심 받을 사람도 올지어다. 위리카 레켈 벨레키스카니 호 레칼 벨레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레켈 벨레키스카니. 성령의 은사 받을 사람들도 올지어다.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영적인 눈 영안을 열고 싶은 사람들도 올지어다. 위리카 리하바리와카카 리호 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리하바리와카카 리호 리 위리카 리칼 벨레키스카니. 예수 그리스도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예수 그리스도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위리카 리하바리와카니 자녀들은 다 잘될지어다. 위리카 라이키스카니 자녀들은 다 잘될지어다. 위리카 리하바리와카카 리호 레 위리카 리칼 벨레키스카니 호 라이키스카니. 예수 그리스도 사역의 문이 활짝 열려라. 사역의 문이 활짝 열려라. 사역의 문이 활짝 열려라. 위카레 하바레와카카네 위카레 하바레와카카네 홀라이키스카네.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시옵소서. 임하시옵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생수처럼 인처럼 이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오켄네 칼발레키사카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리칼라이키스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리칼라이키스카니 홀라이키스카니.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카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리카 라이키스카 말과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오 성령님 역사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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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위드카바르와카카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카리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웨칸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 마르과카니. 오 주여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오 주여 성령님 역사옵소서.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홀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 마르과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니 홀라이키스카니 와이칸네 칼발레키스카 마르과카 카니 홀라이키스카니. 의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골고다의 언덕길 위르카 라이키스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 홀라이키스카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 홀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 카디 홀레 위르카 라이키스카 마르과카니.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